안녕하세요, 안쌤입니다. 이번에는 후쿠오카 가셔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식당 모츠나베 준비했고요. 간단한 일본어 가셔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일본어 단어나 회화들 몇 가지 준비했으니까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 가게 이름은 일단 오오야마라고 합니다. 오오야마라고 하고요. 모츠나베를 대표적으로 하는 집이에요. 모츠라고 하면은 고기류의 약간 내장 종류를 뜻하는 거고요. 나베는 그 냄비 혹은 냄비 요리류에 많이 붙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모츠나베는 대표적으로 모츠, 니라, 캬베츠, 토후 이렇게 들어가고요. 곱창, 부추, 양배추, 두부 이렇게 해서 지글지글 또 국물에 우려서 먹는 전골류의 음식이 되겠습니다. 정말로 맛있고요. 일단 위치는 여기 키테라는 건물이에요. 하카타역 바로 우측에 여기 상층부하고 지하 1층 두 군데에 같은 건물 안에서도 두 군데에 위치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구글 맵상으로는 바로 여기가 하카타역이고 이쪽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만약에 이 가게를 들어가시면 점원이 물어볼 거예요. 何名様ですか?何名様ですか? 그러면 몇 분이냐고 물어보시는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요. 바로 몇 분인지 一人,二人, 三人, 四人 요렇게 상황에 맞게 알려주시면 되고요. 요런 단어 외우시기 조금 머리 아프시면 그냥 손가락으로 何名様ですか? 몇 분이십니까? 하면 1, 2, 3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르치셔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건물 안에도 위에 식당가랑 지하에 있는데 지하에는 1인 나베 세트를 위주로 팔아요. 그래서 화로도 개인 화로들이 딱 있고 1인분만 시켜서 먹을 수 있게 1인분 세트 하면 딱 요런 식으로 나와요. 여기 갓이랑 갓김치 같은 거랑 명란 조금이랑 면이랑 요렇게 나베랑 요렇게 찌개다시 같은 거 몇 가지 나오고 가격대는 1000엔 초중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하 1층에서 먹는 것도 가볍게 먹으시긴 굉장히 좋아요. 만약에 위에 상층부로 올라가시면 보통 저녁 시간 같은 데 가시면은 이렇게 정식 세트를 시키시게 될 거예요. 그럼 샐러드, 이렇게 샐러드랑 김치랑 면, 그리고 찌개다시 한 개, 완두콩 같은 거 나오고 하는 세트가 2,000엔에서 3,000엔 정도 되고요. 3,000엔 정도 가는 거 시키시면 이제 타다케 같은 거, 말고기 같은 것도 나오는 세트도 있고요. 그런 게 나오는데 일단 일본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국어 메뉴판 달라 그러면 또 한국어 메뉴판 제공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키실 때 중요한 게 이제 맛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. 미소랑 쇼유, 미소, 쇼유. 미소는 된장이고 쇼유는 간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기본적으로 처음 모츠나베 드시는 분들은 된장을 추천드리고요. 당연히 이 집의 가장 인기 1위도 된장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. 저 된장도 먹어보고 간장도 먹었는데 조금 차이가 많이 났어요. 무조건 저는 된장 맛을 추천드리고 이렇게 익히셔서 양배추랑 곱창이랑 같이 드시면 상당히 맛있고요. 이 집에서 또 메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거, 또 왜냐면 이 후쿠오카에서 유명해요. 멘타이코가 명란젓이죠. 그래서 이거를 따로 저는 시켜 먹어봤는데 요 집의 명란젓은 굳이 따로 시켜서 먹을 정도의 퀄리티는 아니었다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고요. 명란젓도 맛있는 집은 또 다음에 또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요 집에서 기본 세트에 나오지 않는 명란젓은 굳이 시켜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곱창이랑 야채들 많이 드셨으면 이제 짬뽕면 넣고 마지막 3분 정도 끓여서 드시면 되고 있고요. 만약에 짬뽕면을 이 건더기를 다 먹었는데도 짬뽕면을 안 갖다 주면 이렇게 짬뽕맨, 맨이라는 단어고요. お願いします 부탁드립니다 해서 짬뽕면 お願いします 하면 짬뽕면 갖다 주니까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3분 정도 익히시고 같이 나온 세트나 이런 데 같이 제공된 김치 같은 것도 올려서 드시면 상당히 맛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저는 굉장하게 만족감을 들고 모츠나베 1등은 단연 이 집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이제 또 굉장히 맛있게 드셨고 한국 가서도 생각나실 것 같으면 이렇게 집에서 간단히 해 먹을 수 있는 패키지 또 판매하니까 요 한 패키지에 1에서 2인분 정도 되는 양이고요. 기본적으로는 육수랑 곱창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마 양배추랑 이런 거는 따로 썰으셔서 집에서 해 드시면 되고요. 저는 이 집에 가면 항상 요거를 한두 개씩 사오고 하는데, 결정적으로 여기가 유명한 집이고 하다 보니까 공항 가셔서도 사실 수 있어요. 공항 입국 신고 그 이미그레이션 통과하셔서 그 비행기 타는 출국장에 또 판매하는 곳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놓치셨더라도 공항에서도 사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기서 먹어본 단품 요리들은 조금 퀄리티가 떨어졌어요. 그래서 단품 요리들 굳이 안 시켜서 드셔도 될 것 같고요. 요 집은 오직 모츠나베 위주로 드셨으면 좋겠고, 모츠나베랑 어울리는 거는 하이볼, 또 생맥주, 나마비루죠. 같이 드시면 참 맛있게 드실 수 있고, 일본 음식이 대체로 짜다 보니까 대신에 이 집에 또 밥이 맛있어요. 메시 혹은 고한이라고 하셔서 메시나 고한 밥 시켜서 그 모츠나베랑 같이 드시면 적당히 짜지도 않으면서 참 맛있게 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음식을 다 드셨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주의사항이 써 있어요. 주의사항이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 계산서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읽어드리자면 お会計の際は伝票をお持ちいたしますので스타프니 오코에 카케테 카케 구다사이 라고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계산할 때 전표를 가져다 드리니 직원한테 이야기해 주세요. 그러니까 계산할 때 띵동, 여기 띵동 벨이 있어요. 띵동 누르시고 그 계산서를 달라고 하시면 되겠고요. 계산 달라고 할 때는 오카이케이 오칸조 플러스 오네가이시마스, 계산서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. 예전에 식당 편이나 이런 거 제가 일본어 여행 가서 사용하시기 좋은 일본어 강의 올려드린 거 보시면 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요런 거 이제 외우시기 머리 아프신 분들은 한국말로 비슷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있어요. K산이라고 하거든요. K산. 계산 똑같죠? 계산을 조금 강하고 풀어서 K산 오네가이시마스 해도 이 영수증을 가져다 줄 거니까 그걸 가지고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카운터 가셔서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 참고하실 거는 자릿세라는 게 저녁 시간에 가시면 있으니까 자릿세가 한 인당 한 2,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좀 아까우시면은 지하층에 식당으로 가시면 자릿세가 없고요. 혹은 점심시간 런치타임에 가시면 없으니까 그렇게 참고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후쿠오카 가면 꼭 드셔야 하는 집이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, 제가 또 계속 맛집이나 여행 꿀팁이나 여행 루트 이런 쪽으로도 일본어를 섞어가면서 가셔서 사용하실 만한, 당황하지 않으시도록 그런 쪽으로도 계속 지속 영상을 업로드 할 거고요. 정통 일본어 쪽도 업로드를 할 테니까 구독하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 여기까지였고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